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어, 쇼 특급가요 열차 어, 기획 및 제작자이자 DH 엔터테인먼트 대표 어, 김동희입니다. 어, 뭐 그냥 김동희가 아니고요. 어, 음박치, 예, 음박치 김동희라고 합니다. 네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어, 제가 어, 그 페이스북 생방을 통해서 어, 어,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소수 어, 정예의 어, 부대와 함께 어, 좀 음, 했었죠. 제가 어, 방송을. 어, 그러다가 어, 참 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, 여러 가지 여건상 어, 제가 어, 폐방을 어, 그만두게 됐는데요. 어, 그래도 어, 간혹 어, 이 자리에서 제가 좋아하는 애창곡들 어, 한 곡씩 어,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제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? 음박치라고 했죠. 음박치. 어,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, 제가 노래 아주 못하는 가수라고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제는 아니죠, 여러분. 어, 그러니까 어, 저는 그냥 노래가 좋아서 하는 것 뿐이고요. 어, 그리고 여러분들과 어, 이런 자리를 통해서 그래서 음악으로 어, 소통을 하고 싶어서 어, 이렇게 어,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제가 어, 제 개인적으로는 그 김종환 씨 노래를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. 어, 뭐 노래를 어, 아니면 곡을 제가 편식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어, 김종환 씨 그 노래들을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요, 뭔가 어, 많은 대중들에게 예, 소통할 수 있고 또 공감대, 공감대가 형성되는 어, 그런 노래들, 어, 또 가사들이 참 많습니다. 음, 그래서 제가 우리 김종환 씨 노래를 제가 좋아하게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오늘도 어, 김종환 씨 어, 곡 중에 한 곡 어, 제가 골라봤습니다. 어, 사랑하는 날까지라는 곡인데요. 어, 제가 음박치가 오늘 여러분께 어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음박치 어, 갑니다. 들어주세요. 그리고 자, 또 하나, 저기 유튜브 채널 DH 엔터테인먼트 티비라고 있습니다. 음, 거기에 이제 구독 좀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많이 사랑할 겁니다. 저 유튜브 들어가세요. 이 뭡니까, 구독자 수 이렇게 보면요, 어느 분께서 아, 구독을 하고 있다는 게 나타납니다. 제가 꼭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어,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, 그래야 제가 다음에 이 자리에서 유튜브 생방을 통해서 여러분과 직접 이렇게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. 알겠죠? 유튜브 채널 어디라고요? DH 엔터테인먼트 티비입니다. 자, 아시겠죠? 구독, 좋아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자, 우리 김종환 씨 어, 곡 중에 한 곡, 어, 제 애창곡, 제 애창곡입니다. 어, 사랑하는 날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! 사랑은 운명 속에 언제나 살고 있다. 가슴을 치는 슬픔 그 고통 속에도 나와 함께 길을 걷는다. 외로움이 나는 싫어. 당신을 선택했다. 내가 사는 날까지 운명의 길 위에서 당신과 살고 싶다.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존재한 것, 널 위해 내가 살 수 있다면 나의 뜨거운 젊음 모두 다 주고 싶다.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천년을 기다려도 너를 사랑하겠다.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.
내 꿈이 깨질까봐 불안한 삶이 싫다. 내가 선택한 길을 내가 걸어가면서 사랑에 운명을 건다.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존재하는 것, 널 위해 내가 살 수 있다면 나의 뜨거운 젊음 모두 다 주고 싶다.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천년을 기다려도 너를 사랑하겠다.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 천년을 기다려도 너를 사랑하겠다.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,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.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 가사 참 괜찮고 어, 멜로디도 괜찮고요. 어, 제가 어, 노래를 못하다 보니까 잘, 잘 전달이 음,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래도 아, 이런 분위기의 노래다, 어, 그렇게 어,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십이일 영 시 기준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아주 급속도로 늘었습니다. 구백오십, 육십 명 정도, 어, 그렇게 되는데요. 아무튼 참 큰일입니다. 어, 그래도 지금까지 잘 참아왔으니까 꼭 우리는 어, 코로나를 어, 박멸할 수 있다고 이렇게 믿어봅니다. 어, 여러분 다음에 어, 더 좋은 노래를 가지고 제가 다시 어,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코로나 유하십시오. 그리고 건강 최고입니다. 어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자, 다음에 또 봬요.